야, 우리 앞에 그냥 여기 자리 좋아. 여기 붙으면 돼.
음흠.
저 능선 위에 세 명 있거든?
여기 어 초록ping 능선 애들 개 많네.
이백구십오? 어, 저거는, 어, 저거는 무시해, 그냥. 우리 오른쪽에 여기 있다, 애들.
어, 내 앞에 하나 있다.
주황색? 어, 주황색 애들 있어.
아, 피 좀 채워줘.
주황색 잡아야 돼, 가까워.
다운.
나이스. 산 애들 세 명, 우리 네 명.
어,
그 집에도 있거든?
집 쪽에가 세이프였습니다.
어. 엄폐할 게 있나, 우리?
헤드샷.
나이스. 나는 집 애들 붙나 볼게, 주황색 집.
어, Dunnae. 아, 어, 그래. 그쪽으로 한번 좀 더 가자.
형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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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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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뒤.
준내야, 너 너무 늦었어. 어, 어, 확인.
킬.
Nice shot.
어, kill, kill, nice.
그러니까 거기 안전해?
아, 존버가 있었네. 아, 안전해.
어, 어,
킬이야, 바로.
아니, 아니, 정말. 아, 내가 지금 능선에서 막고 있거든.
어, 내가 쏴줄게. 바로 앞에 있다, 우리.
나 피 채우고.
형 수류탄 던질게.
어, 뒤로 빼줄게. 한 명 더 있지?
Last 둘. 지금 내, 어, 내려온 애들은 다 죽었어.
어, 내려온 애들 다 죽었다, 형.
두 명?
아, 확인했다. 여기 한 명.
거기 기절 아니야?
핑 찍어줘.
여기, 여기 한 명 있어.
기절 아니야?
엎드려 있어.
핑 다 지워봐. 확실한 핑만 찍어봐.
확실한 거 초록색. 오토바이 옆에 엎드려 있어요.
아, 그래? 나 보인다. 오토바이 내가 쏘는 거야?
내가 잡을게.
어. 오토바이 두 대, 한 대 남았어.
나이스 샷.
끝. <clears throat> 나이스!
김어띠.